안녕하세요. 파산관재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조문 읽기입니다. 지난번에 323조까지 했더라고요. 그래서 324조 책임 제한 절차의 정지명령. <clears throat> 이거는 뭐 변호사들도 거의 경험해보는 사람 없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법원은 파산 신청이 있는 경우 필요하다고 인정한 때는 이해관계인 신청에 의하거나 직권으로 파산 신청에 대한 결정이 있을 때까지 상법 제5편 해상 및 선박 소유자 등의 책임 절차에 관한 법률에 의한 책임 제한 절차의 정지를 명할 수 있다. 다만 책임 제한 절차 개시 결정이 있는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 책임 제한 절차는 뭐냐면 단적인 예로 옛날에 태안가 거기서 서해안에 기름 유출 사고 있었죠. 뭐 배가 이렇게 침몰을 해서, 그쵸? 이제 그거는 이제 사실 선박 소유자 등이 책임을 져야 되는데 배상액이 너무 커져 버리면 이제 책임을 제한하는 그런 절차를 법원에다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알고 계신 분이 이제 그 신청을 해서 관여한 걸 알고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 재판도 파산법원에서 합니다. 책임 <clears throat> 제한 절차 그걸 말하는 거고, 저희는 뭐 여기서 넘어가겠습니다. 325조 파산 취소의 공고 및 송달. 파산 취소의 결정이 확정된 때는 법원은 그 주문을 공고하여야 한다. 313조 제2항 15조 및 540 규정은 제1항 경우에 준용한다. 자, 파산 취소를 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실제 사례에서도 뭐냐면, 제가 지금 채권자 파산을 하나 하고 있는데 채권자가 채무자를 상대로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근데 그 채무자는 납득을 할 수 없는 거예요. 법원에서 강제로 파산 선고를 내린 거거든요. 강제로 처분을 해라. 관재인 선임을 해서. 근데 그분은 지금 즉시항고를 했습니다. 즉시항고라면은 파산 취소, 나에 대한, 채무자에 대한 파산 취소가, 파산이 부당하다라고 이제 취소해달라는 취지죠. 그래서 항고심에서 만약에 파산 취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때 그 파산 취소가 확정된 때는 그 주문을 공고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런 사례가 가끔 있습니다. <clears throat> 판례는 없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326조 책임 절차 제한 폐지 결정이 확정된 때까지 파산 절차의 정지. 이거 넘어가고요. 327조 책임 제한 절차 폐지 경우의 조치. 이것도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그 323조 오늘 24, 25, 26, 27에서는 책임 제한 절차에 관한 거는 패스하시고, 325조 파산 취소의 공고 및 송달. 이게 왜 갑자기 여기 끼어져 있는지 모르겠어요. 파산 취소의 결정이 확정된 때는 법원은 그 주문을 공고해야 된다. 파산 취소는 파산이 선고가 부당하다고 다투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채권자 파산에서는 그런 게 있어요. 채무자 파산은 내가 어려워서 <clears throat> 지금 현재 가진 소득과 재산으로는 채무를 도저히 감당할 수 없으니까 저를 파산하고 면책을 시켜주십시오라고 스스로 자발적으로 신청하는 거죠. 그래서 자발적 파산이라고 하죠. 근데 채권자 파산은 채무자는 가만히 있는데 채권자가 저놈아 파산시켜 주십시오. 그래서 관재인 선임해서 저 사람 재산 다 환가해서 저를 나눠주십시오 라는 채권자 파산은 뭐예요? 비자발적 파산이죠. 채무자 스스로 원하는 게 아니죠. 비자발적 파산에서는 파산 선고를 당하는 채무자 입장에서는 청천벽력이죠. 날벼락이죠. 나는 당할 이유가 없다. 투쟁을 해야죠. 싸워야죠. 법원에서는 바로 선고하지 않아요. <clears throat> 채권자 파산인 경우에 채권자 파산 원인을 들어보고 채무자를 불러서 재산이라든가 파산을 선고를 해드릴까요? 아니면 선고의 부당함이라는 자료를 내라. 얼마든지 너가 재산이 있어서 이 사람 빚을 갚을 능력을 입증해라. 그래서 서로 공방을 벌여요. 그래서 도저히 안 됐을 때, 아, 채권자 얘기가 맞다. 이 사람은 파산을 지금 시켜서 재산을 지금 있는 재산이라도 처분을 해서 채권자한테 주는 게 맞겠다. 왜? 시간을 주면 빼돌릴 궁리만 하죠. 제가 지금 하는 절차도 뭐 아직 조사는 안 해왔습니다만 빼돌렸다기보다는 전부 신탁을 해버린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325조를 잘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